아멘. 반갑습니다. 함묵나 170일 신명기 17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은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17장의 개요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성민답게 살아야 할 지침들을 제시한 후에 17장에서는 실생활에서 그들에게 적용되어야 할 지도 체제에 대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재판장과 왕에 관한 지시였습니다. 이미 16장 18절에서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두라고 명하였습니다. 모든 명령의 뿌리는 우상 숭배의 척결입니다. 다른 것이 아무리 정의롭고 은혜롭더라고 하더라도 우상숭배를 목격한 증인들로 하여금 직접 처형하도록 함으로써 우상숭배의 무서움과 거짓 증언에 대한 경고를 함께 내리게 하였습니다. 이어서 지역 재판장들이 다루기 어려운 문제들은 최고법정에서 최종적인 판결을 내리게 했습니다. 최고법정에서는 오직 하나님의 율법에 의해 판단하고 선고하게 하는데 이 판결을 어긴다면 그 사람도 죽음으로써 여호와의 권위를 두도록 했습니다. 또 언젠가는 백성들이 왕을 요구할 때에 그것을 대비한 지시도 내리는데 여호와께서 선택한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는 조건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왕은 오직 율법을 따라 통치할 것이며 말과 첩첩이나 은금을 많이 쌓아두지 말 것을 명함으로써 하나님 위에 다른 것에 마음을 뺏기지 말도록 경고합니다. 재판장과 왕에 대해서는 신명기 17장에서 오늘 처음 등장합니다. 그래서 내일까지 여러 가지 직분에 관한 규정에 대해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단어는 설교 두 번째 다스림 왕입니다. 우리는 지금 한 달 동안 모세가 했던 세 편의 설교를 보고 있는 것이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설교는 역사적 관점에서 지나간 40년의 역사를 조명하고 있고, 두 번째 설교는 율법적 관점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도덕적 의무와 정의로운 사회 법규를 기록하고 있으며, 세 번째 설교로는 예언적 관점에서 율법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에 따른 하나님의 백성들의 미래 역사를 조망하고 있는 것이 지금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제까지 신명기 법 중에서 신앙 규례에 대해 말씀을 보았고, 오늘은 정치 사법 규례를 함께 보려고 합니다. 혹시 오늘 투표 잘 하셨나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통령이 뽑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신명기 17장에서는 다스림 곧 정치에 관해서는 백성들의 실제 삶에 상당한 영향력을 끼칠 수밖에 없는데, 이 역시 오직 여호와의 율법에 기초한 그런 원칙을 지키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여호와의 율법에 기초한 원칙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데, 재판이든 통치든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다면은 사사기의 말씀처럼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여 무법의 시대가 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경우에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해방되는 모든 것들을 제거하도록 강조하고 계십니다. 우상숭배의 요소는 너무나도 당연하지만은 지나치게 인간적으로 생각하여 거디의 상징과도 같은 말을 구하러 또한 애굽에 간다든가 외교를 위하여서 처첩들을 많이 거느린다거나 또한 나라의 부강을 위해서 지나치게 은금을 많이 쌓아두는 것 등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지 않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내가 세우는 나라의 왕이라면은 이러한 모습들을 갖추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첫째가 형제 중에서 하나님이 택하신 자라는 것입니다. 형제 중에 하나님이 택하신 자. 왕은 외국인이 아닌 백성의 형제여야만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말씀입니다. 굳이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하시느냐에 대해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 즉 형제 중에 하나님이 택한 자를 세워야 한다는 이 말은 왕과 백성이 모두가 언약적인 백성이며 언약의 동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는 동일한 위치에 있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 15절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왕은 고대 그 근동들에 있는 수많은 그러한 나라의 왕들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적인 왕과는 거리가 먼 것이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마음대로, 왕 마음대로 백성들을 처치할 수가 없었으며 왕 또한도 하나님의 그 통치 아래에 있어야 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군마, 아내, 은금을 많이 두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전투력을 자랑하고 국방을 자랑하며 또한 국가의 재정을 자랑합니다. 또한 주변의 나라와 평화를 얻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결혼을 많이 하여 아내를 많이 두는 것이 그 당시에 고대의 근동의 모습이었고, 또한 고려만 하더라도 태조 왕건이 그 호족들을 이제 끌어안기 위해서 수많은 이제 정책으로 지금 많은 아내를 얻었던 그 상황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그 신정 국가의 왕은 군마나 아내나 은금을 많이 두는 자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러한 왕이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왕의 권력 또는 그 세 가지들을 제한하고 있는 것이 지금 군마, 아내, 은금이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성경만 보더라도 병마, 마병, 군마는 아주 강력한 무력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오히려 그 강한 무력을 의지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강한 그 무력을 가진 그러한 나라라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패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그 홍해 바다인 거죠. 애굽의 수많은 그러한 제국의 병마들이 쫓아오더라도 다 모두가 시내산에다, 그 홍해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일, 하나님께서 하시면은 그냥 모든 것이 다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들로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군마 아내 은금을 많이 두지 말라고 했으며, 또한 다윗 왕은 그 군마, 마병 이런 것들을 자랑하고 싶어서 이렇게 계수를 하다가 끝내는 백성들이 전염병으로 죽게 되는 그러한 일들, 인원을 계수하다가 백성들이 오히려 죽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전쟁에서 하나님보다 마병을 의지하는 그 불신앙을 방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출애굽을 시켜 주셨습니다. 근데 좋은 말을 구하기 위해서 오히려 다시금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 또한 나라의 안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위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애굽을 의존하는 그러한 상황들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16절에 돌아가게 돌아가지 말 것, 즉 슈브라는 그 단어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간다라는 그 뉘앙스로 16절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의 정신을 훼손하지 않기 위해 경계하고 계시며 정치 또한 그런 법규를 말하기 이전에 지금 우리는 신앙 규례를 함께 본 이유가 또한 우리에게 3대 절기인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을 말씀했던 그 이유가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온전한 마음을 쏟으라고 쉐마 이스라엘 말했던 것처럼 쉐마 함철훈, 쉐마 우리 성도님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지금 부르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율법과 사본을 읽는 자가 18절, 19절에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왕은 즉위 후 제사장 앞에서 율법을 이제 적어야 됐습니다. 복사본을 만들어냈고 머리맡에서 두고 계속해서 읽게 하나님은 하셨습니다. 왜? 말씀을 읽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니까 말씀 앞에 순종하며 말씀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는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이 축복을 받음으로 인해서 그 축복이 결과적으로는 백성이 축복이 되게끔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고 또한 하나님의 법을 지킴으로 인해서 백성의 본을 보여주는 자리가 왕의 자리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왕이 지켜야 할 규례를 보게 됩니다. 마침 대통령 지금 선거일 그리고 투표가 지금 진행되는 오늘 하루를 이렇게 바라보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리더는 마음을 지켜서 하나님이 아닌 것에 미혹되거나 유혹돼서는 안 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가 되어서 매일을 성경을 보고 또한 묵상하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또한 섬기는 지도자가 되어야 되는데 그 당시에 왕을 이야기하고 지금 대통령이 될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하며 형제 위에 군림하는 그러한 왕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섬김의 본을 우리가 본받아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으로 통하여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그러한 함께하는 성도님들 또한 함묵나 모든 가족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17장의 3읽기는 나를 유혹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나는 항상 말씀과 가까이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말씀을 가까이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유혹을 당하지 않고 세상의 유혹을 당하여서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들을 우리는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세상을 살면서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주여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께서 세워준 참된 리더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